세뇌에서 마인드 콘트롤로. 2022년 7월 13일. 주님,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악마에게서 오는 악한 생각을 받아들이면서 시작되고, 이상하고 악마적인 생각으로 변하고, 그 결과로 어둠의 계획으로 점점 변해간다. 이것이 공산주의와 나치즘이 다른 나라 사람들의 생각을 강제적으로 콘트롤함으로써 전쟁을 일으키는 방식이다. 저항하는 사람은 단순하게 제거될 것이다. 그들은 자기 나라의 젊은이들로부터 시작하는데, 타겟 부류의 사람들을 정하고, 그들이 독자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을 축소시키고, 동시에 바람직하지 않은 생각 그러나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들을 계속 주입하면서 세뇌 작업을 시작한다. 이런 유도 과정은 일정 시간 동안 거치게 되고, 대상자들의 태도와 믿음을 바꾸게 된다. 이것이 정부가 자신들이 이용하고 협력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길러내는 방식이다. 이런 젊은이들은 인류의 더 좋은 미래를 위해서라면 인신매매, 살인, 대량학살 같은 것들도 수용할 만한 것이라고 믿기 시작한다. 이들은 자신들이 애국자라고 더 높은 뜻을 위해 봉사하는 병사들이라고 생각하도록 계속 배우게 된다. 결국 적들은 자아를 무너뜨리는 데 성공하고 악한 수단을 통한 구원의 가능성을 소개한다. 이러한 예가 2차 세계대전 때 진주만을 폭격했던 비행사들이다. 자신이 죽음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다. 마인드 컨트롤의 마지막 단계는 대상자의 자아를 재구성하는 것인데, 새롭고 뒤틀린 생각을 계속 주입해서 결국엔 자신의 친구와 같은 사람들을 향해 완전히 다른 매우 뒤틀린 태도를 갖도록 만들어낸다. 엘리자베스, 이런 일들에 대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내게 물었지? 너희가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할 때 내가 준 비전을 기억하길 바란다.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 공동체 전체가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고 기도하던 때에 대한 것입니다. 성모님이 우리들 가운데 있었는데 성모님 오른편에 5명, 왼편에 5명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경의를 표시하기 위해 머리를 숙이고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님 앞에서 낮아지는 마음으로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의 몸에서 나온 피의 큰 방울이 우리들 머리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 피는 우리 얼굴을 적시며 흘러서 펴고 있던 손바닥 위에 떨어졌습니다. 이때 백그라운드로 연주되고 있었던 찬양은 홀리 핸즈였습니다. 주님의 피가 우리 손바닥에 떨어졌을 때 그 모양이 십자가로 바뀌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준비가 되었다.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어둠은 사랑을 뚫을 수 없다. 내 백성들이 성령님과 힘을 합치면 가장 강한 힘이 있고 가장 강력한 감정인 사랑은 결코 뚫리지 않을 것이다. 너희가 내 사랑으로 옷을 입을 때 다른 모든 염려나 문제들은 오리 등에 묻은 물처럼 떨어져 나갈 것이다. 이때 저는 주님께 말했습니다. 주여, 방금 표현하신 게 정말 그런가요? 그렇다, 내 사랑아, 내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니 안심하라. 주님께서 이 오리 이야기를 했을 때 저는 웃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어머니가 이런 표현을 쓰셨거든요. 학교에서 다른 학생이나 친구가 우리를 크리스찬이라고 놀리거나 비판할 때 이런 오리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네 형제 자매들이 큰 시험을 겪게 되는 때가 올 것이다. 추악하고 뒤틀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을 마주해야만 하는 큰 시험의 때가 올 것이다. 기억하길 바란다. 내가 너희를 지금 빚어내고 있고 너희 모두를 나의 영으로 가득 채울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있다. 너희의 모든 초점이 내게로 향하고 너희의 원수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내게 부르짖도록 하기 위해 내가 너희를 준비시키고 있다. 이것이 주님의 메시지의 끝입니다. 하트 드웰러즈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